윤석열을 용병으로 영입한 국힘이 자꾸 이창용 총재를 띄우는 모습들이 많이 보입니다. 실제 한동훈 댓글부대마냥 커뮤니티에는 꽤 돌던 썰이고 이제는 여론조사에도 상당히 적은 수치지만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총리설까지 나오기도 했는데 이 부분은 경제 부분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경제 성장률은 날이 갈수록 망가지고 있으며 부분별 경제 성장 전망을 보더라도 대한민국 경제가 도저히 살아날 수 없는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표께서 민생 위주로 가시는 것도 저는 100% 공감합니다. 윤석열은 민생은 내팽개치고 놀고 먹고 골프나 치는 행보와 더욱 대비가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사실 냉정하게 지금 현 정권은 사실상 끝났습니다. 조중동이 이재명 대표로 정권 교체가 될까봐 산소 호흡기만 달아둔 상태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재판에서 이기는 것도 매우 중요하겠지만 민심을 얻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먹사니즘을 좀 더 공격적으로 표출할 필요가 있고 저는 이재명 대표께 딱 하나 더 부탁드리고 싶은 부분은 바로 박지원 의원이 22년 만에 폭로한 부분입니다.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야, 공소시효 지났으니까 얘기하는 거예요. 김대중 대통령께서 광주에서 우리 조직을 동원해라. 그래서 제가 박광태 당시 광주시장한테 야, 노무현 해라.
음.
전부 좀 해라.
음.
했더니 대통령님 말씀입니까?
음.
물어요.
네.
그런 건 묻지 말고 <laughs> 내가 하라면 해. 내가 하라면 해.
예.
하는 것은 대통령 말씀이다 하는 것이 암시되잖아요.
음.
열심히 한 거예요.
네.
광주에서 바람 분 거예요. 그랬는데 대북송금 특검으로 제가 구속되니까 박광태 시장이 기자들한테 노무현 대통령이 박지원한테 그래서는 안 된다.
음.
이런 지시를 해서 이렇게 했다.
그렇게 얘기해놔. 예.
그러면 선거법에 걸려있죠.
그럼요.
저도 걸리고 자기도 걸리고.
그럼요. <laughs>
그러니까 취소했는데 당시 제 기억에 일요신문이 보도를 했어요.
아하. 아하.
그게 이제 다 캄 다운 시켰단 말이에요. 언론에서도 봐줬겠죠. 그래서 제가 감옥에서 우리 변호사를 통해서 박광태 너 입 좀 다물어라. 또 죽는다.
예.
어떻게 됐든 권력이라고 하는 것은 끝나면은 우리 국민은 배고픈 것은 참아도 배 아픈 것은 못 참습니다.
어. 아. 권력.
그러니까 대통령이나 영부인이나 가족이나 정권 실세는 반드시 가게 돼 있어요.
음.
책임을 지고. 그래서 저도 책임을 지고 2년은 살겠다 라고 했는데 얼토당토 않는 대북송금 특검으로 3년을 살았지만은 다 끝난 거예요.
음. 네.
자, 보십시오. 윤석열, 김건희 부부는 엄청나게 감옥이 무서운 거예요. 그러나 눈앞에 다가오고 있어요.
네, 공감합니다. 바로 정권 재창출입니다. 김대중 대통령께서는 정권 재창출에 성공하신 그 업적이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었습니다. 워낙 업적이 많은 분이라 그렇지만 위대한 성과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도지사 시절에도 가장 낮은 지지율로 시작해 가장 높은 지지율로 임기를 마칠 정도로 민심을 얻는 것에 그 누구보다 유능한 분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잘한 점도 많았지만 민심을 얻었다면 절대 정권교체를 당하지 않았습니다. 이 대표께서는 반드시 대통령이 된 다음 민주진영의 정권 재창출까지 이뤄내실 것이라 굳게 믿습니다. 현재 돌아가는 상황은 재판 문제로 인해 굉장히 큰 위기지만 역으로 윤석열 정권은 레임덕을 넘어 데드덕으로 정권의 기능을 상실한 상황입니다. 여기서 딱 하나의 불꽃 트리거만 터지면 정권은 아주 빠르게 무너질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해당 부분에 동의하신다면 소중한 언알바 정기 후원 부탁드립니다. 최선을 다해 늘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언알바는 이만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의 정기 후원은 언알바가 더 많은 분들께 추천 영상으로 퍼지는 것과 동시에 저에게 큰 힘이 되는데요. 늘 감사드리며 항상 부족하지만 최선을 다하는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보답하겠습니다.